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삼십팔 편 환난 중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한 구절 묵상. 다윗은 고난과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영혼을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인생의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은 변함없으며 그분의 손길은 우리를 붙드십니다. 믿음의 삶이란 문제없는 삶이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잡는 삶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마주한 다양한 어려움과 도전 가운데 힘주신 하나님을 떠올려 봅시다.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영혼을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한 해 동안 변치 않으시며 진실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묵상 질문. 한 해를 돌아보며 마주한 다양한 어려움과 도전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혼에 힘을 주신 일이 있다면 떠올려 봅시다. 심정이 통하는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생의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붙드심을 느낍니다. 믿음의 삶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임을 알기에 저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환난 중에도 응답하시고 우리 영혼을 강하게 하시는 주님을 끝까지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